안녕하세요. 기차장단 사 번 폴리라고도 합니다. 강타연에서는 폴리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 제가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해서 드리면 어, 여러분들끼리 차근차근 연습하시면 어, 손 스트로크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일 번 덩 아레랄 덩 아레랄 덩 덩 아레랄 덩 아레랄 덩 덩 아레랄 덩 아레랄 덩 이거를 네 번 연속합니다. 덩 아레랄 덩 아레랄 덩 덩 아레랄 덩 아레랄 덩 해서 덩 아레랄 덩 아레랄 덩 덩 아레랄 덩 아레랄 덩 아레랄 덩 아레랄 덩 아레랄 덩 아레랄. 이 번, 이 번은 자, 일 번을요 덩 아레랄 덩 아레랄 아레랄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덩덩으로 했기 때문에 쭉 이렇게 썼고요. 자, 덩 아레랄 덩 아레랄 아레랄 덩 아레랄 덩 아레랄 아레랄 덩 아레랄 덩 아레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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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 아레랄 아레랄. 그 수업을 해보시면 덩 아레랄 덩 아레랄 덩 덩 그리고 나면 또 덩을 쳐야 되는데 그 연결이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한 번을 하시고 덩 아레랄 덩 아레랄 덩 쉬었다가 덩 아레랄 덩 아레랄 덩 덩 닥쿵다 덩 닥쿵다 덩 덩 닥쿵다 덩 닥쿵다 덩 덩 아레랄 덩 아레랄 덩. 그래서 안 쉬고 덩 아레랄 덩 아레랄 덩 덩 아레랄 덩 아레랄 덩 아레랄 덩 덩 아레랄 또는 덩 아레랄 덩 아레랄 아레랄 덩 아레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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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 아레랄 덩 아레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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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 아레랄 아레랄.